와우. 자, 마무리 완수했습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시간이 꽤 됐어요. 그래도 완전 풀치는 없고 2지에서 2지 반, 3지, 3지까지도 나와요. 자, 이렇게 10마리 잡았습니다. 10마리. 오, 나왔다, 나왔다.
오,
이야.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<laughs> 걸었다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 와. 참아야 돼. <laughs> 무조건 참아야. 아, 아까 참지 못해가지고. 사이즈면 거의 뭐 2지 반 3지급? 3지급 되겠는데요? 없는 게 아니야, 없는 게. 갈치는 많이 다녀요. <laughs> 근데 좀 조류가 입질이 좀 예민한 게 조류가 좀 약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구멍찌가 입질이 와서 쭉 끌고 들어가서 안 보일 정도로 됐을 때 채면 챔질이 됐는데 조류가 약하기 때문에 완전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 들어갔을 때 약간 견제를 해주면 낚싯대를 쿡 쳐갖고 들어가요. 그때 채서 잡았습니다. 채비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가끔 내가 움직여줘야 돼요. 내가 들었다 놨다 고패질을 해줘야 입질을 합니다. 느낌이 왔다. 또 뭔가 움직이는 것 같다. 그럴 때는 안 먹으면 살짝 당겼다 놨다 하면 또 물고 들어가요. 그렇지. 물었지. 물지. 물었지. 그렇지. 물었다. 또 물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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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 그 로프다. 야, 로프로 간다. 로프. 어메. 내가 얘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. 아, 이거 로프 걸린 것 같은데. 아, 잠시만. 아, 이게 뭐가 걸렸다. 이게 바늘인가 뭐가 걸렸구나 이거. 아, 망했다. 망했다, 망했어. 에이. 오, 걸렸네. 오, 잡았다. 오, 이야, 이 힘이 대단하네. 오, 이야.
뭐야 이거?
어, 걸었어요, 걸었어. 또 걸었어. 아, 로프를 간신히 피했네요. 로프를 간신히 피했어요. 한참 있어야 먹네요. 한참 있어야.
좋습니다. 아주 찍어봐야겠어요. 입질이 이게 사람 아주 감질납니다. 사람 아주 말 그대로 환장합니다. 이 입질 오는 게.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또 훅이 안 돼요. 이게 훅이. 가도 보여드렸는데 갈치 입질 한번 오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얘네가 참 정말 웃깁니다. 이게 고패질을 가끔 해줘야 입질을 해요. 또 입질이 온 것 같은데 느낌이. 집어등이 살살 깔아앉는다. 그렇지.
아, 이게 기왕이어도 안 먹는.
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입질해요.
응?
자, 왔습니다. 또 끌고 갑니다. 지금 갈치가 지금 끌고 가는 거예요. 지금 저 보이실 거예요. 자, 이제 저러면서 이제 찌가 잠수해요. 지금 보이시죠? 지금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. 이렇게 입질이 오는데 이게 환장합니다. 이게 잘 안 먹어요. 이게 빨리 채면 못 잡아요. 지금 수중으로 잠수하고 있죠. 지금 찌가 계속 끌고 갑니다. 이게 갈치 입질이에요. 이게 갈치 입질입니다. 이게 또 들어갑니다. 수중으로. 저게 갈치 입질이에요. 보이시죠? 이겁니다. 이게 갈치 입질 아주 사람 죽습니다. 이거 완전히.
엄마?
아, 한참 있다 해야지. 빨리 채니까 또 계속 헛챔질이야. 마냥 기다려야 돼요. 마냥. 아, 또 올라온다. 또 안 돼. 먹어야지. 먹자 말어. 간다 또. 살짝 움직여주니까 또 끌고 가네. 아, 야, 이게 입질이, 이게 이러니 이게 잡기가 쉽냐고, 이게. 계속 끌고 가네, 이게. 계속 끌고 갑니다. 계속 끌고 가.
끌고
지금 채비를 계속 끌고 가요, 계속. 지금 한참 갔습니다, 지금 간 게. 저렇게 끌고 가요, 저렇게. 그래도 빨리 채면 후킹이 안 됩니다.
이거 가야 되겠다.
자, 이제 살짝 견제를 해줘 봐야겠다. 먹을 것 같은데 견제하면 다
끌어야 돼. 지금 뭐 이렇게 불에 붙으라고 누군지.
이제 꼬였어. 아, 자식 왜 이렇게 웃기냐. 야, 또 안 먹어. 미친다, 이게.
걸었다. 아이고, 이건 이게 잡기가 쉽냐고, 이거. 아,
또 먹어, 너무 얘가 안 먹어. 또 잡으셨어.
오,
오, 오늘 사장님 그대로 보이시는데.
아, 이게 갈치 입질이 이래요. 아무튼 갈치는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조류가 약해서 계속 견제를 하고 계속 캐스팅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야 갈치 입질을 볼 수 있어요.
내 나이 카드만 갖고 와서.
계속 입질은 들어옵니다. 마검포항 은빛 갈치입니다. 풀 영상으로 잘 보여드렸어요. 입질부터 챔질해서 잡는 것까지요. 왔다. 끌고 간다. 끌고 간다. 잠기질 않네. 걸었다. 오, 야야야야야야. 한참 끌고 가네요.
뭐 또 잡으신 거요? 뭐야, 우리.
어이구, 나왔습니다. 나왔어, 나왔어. 이야, 한참 참없어. 계속 끌고 가요. 막 한 20, 30m는 끌고 간 것 같아요. 참다가 참다가 견제 살짝 했더니 바로 먹네요. 자, 또 입질이 들어왔는데 계속 끌고 가고 있어요. <laughs> 걸었다. 그렇지. 아, 이놈 이거 한참 끌고 가네. 오오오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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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<laughs> 오, 또 힘께나 쓴다. 오, 또 올라왔습니다. 오차, 올라왔어요, 하나 또. 자, 또 한 수 올라왔어요, 또. <laughs> 아주 끝까지, 구멍치를 끝까지 끌고 갑니다. 끝까지 끌고 가. 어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걸었다. 아, 마무리 한 수 했다. 퇴근해야겠다. <laughs> 아이고. 와우. 자, 마무리 한수 했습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시간이 꽤 됐어요. 자, 마무리 한수 했습니다. 마무리 한수하고 퇴근하려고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. 자, 마무리 한수 했으니까 퇴근하겠습니다. 내일이 아니네요. 오늘 저녁에 다시 와서 또 재도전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시아프로TV GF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재도전 또 합니다. 아, 네, 오늘입니다. 오늘. 퇴근하겠습니다, 일단. 정신 팔려서 지금 한 10마리 정도 잡았어요. 갈치가 그래도 완전 풀치는 없고 2지에서 2지 반, 3지, 3지까지도 나와요.
자, 이렇게 10마리 잡았습니다. 10마리. 입질은 한 20, 30번은 받은 것 같은데 올해 첫 출조다 보니까 좀 입질 감이 안 와서 입질 패턴을, 챔질 타이밍을 못 맞춰 가지고 좀 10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이걸로 오늘 아침에 한번 튀겨 먹겠습니다. <laughs> 뭐 손질도 간단해요. <laughs> 어휴, 어제 마검포 방파제에서 잡은 갈치인데 어우, 크고 좋아요. 지느러미 잘라내고, 그리고 꼬리 끝부분은 잘라냅니다. 손질도 쉬워요. 자, 간단합니다. 요것만 좀 깨끗하게 비린내 나니까 안에 검은 거만 좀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. 드실 맛이 토막을 치시면 됩니다. 청정해역에서 생산된 서태안권 소금입니다. 아, 좋아요. 천일염으로 해서 술술 뿌려줍니다. 뿌려주고, 물론 튀김가루를 묻혀도 좋지만 저는 튀김가루가 좀 싫어서 그냥 소금에 염장을 살짝 하면 이게 부서지지 않아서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
자, 맛있는 갈치튀김이 완성이 됐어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밥을 부르는 맛인데요. <laughs> 맛있습니다.